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강아지 치석관리 덴탈헬스 자이언트껌 51% 할인, 요거트 맛으로 더욱 맛있게 250g 5개 17,000원의 건강한 치아를 선물하세요. 놀라운 가격으로 댕댕이의 건강을 챙겨주세요. 4위입니다. 은은한 향으로 매혹적인 매력을 더해주는 인챈터 바디로션. 피부를 환하게 밝혀주는 차밍 래디언트 화이트 400ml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기분 좋은 향기와 함께 빛나는 피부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우리 댕댕이의 건강한 치아 관리를 위한 선택, 포켄스 덴티페어리 덴탈껌. 부드러운 타피오카 성분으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먹일 수 있어요. 지금 바로 9,300원에 득템하고 튼튼한 치아 건강을 선물하세요. 2위입니다. 검 덴탈 페이스트 S 2개 10,720원으로 구강 건강을 활짝. 꼼꼼한 양치질로 잇몸 케어와 상쾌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건강한 미소를 위한 선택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우리 댕댕이들의 건강한 치아를 위한 선택, 웰니스 윔지스 덴탈껌 360g 밸류백으로 XS 사이즈를 만나보세요. 자연 유래 성분으로 안심하고 17,000.